지난 수요일 말씀을 잠깐 정리를 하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룻기 삼 장을 통해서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늘 평탄하지만 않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하면 평안한 삶도 있지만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큰 일을 앞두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불안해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그 긴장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세 가지의 관점을 통해서 살펴봤었는데, 룻이 밤중에 보아스를 찾아가서 그의 발치에 누웠을 때 보아스가 그 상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당황스러워했었는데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죠. 룻, 룻에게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 갑자기 태도가 돌변을 해버렸습니다. 왜 돌변했는가라는 것을 물어보니까 이유가 있었습니다. 룻이라는 여인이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보아스를 찾아온 게 아니라 보아스의 가문의 친족, 바로 친족이었던 엘리멜렉의 가문을 살리기 위해서 이 딸이 왔다, 이 룻이 왔다라는 것을 바로 캐치하고는 딸아 걱정하지 마라, 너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룻이라는 여인을 딱 보면서 화를 내거나 또 이 여인을 취하거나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취하면서 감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었는데 보아스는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대처했느냐? 객관적인 판단을 했고 무엇을 해야 합법적인 절차로 이 내 발치에 누워있는 이 여인을 살릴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가 선택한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룻도 살리고 친족도 살리는 보아스의 놀라운 태도가 두 번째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무엇이었냐면 이런 상황을 다 경험을 하고 룻이 이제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데 나오미가 참 놀랍습니다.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나오미가 이렇게 말하죠. 내 딸아 룻아, 이제 우리는 잠잠히 기다리자. 그가 할 일을 하고 나면 결과가 드러날 것이다. 우리에게는 결정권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잠잠히 침묵하며 기다리고 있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주 놀라운 상황이죠. 나에게 결정권이 없고 다른 사람에게 결정권이 넘어갔다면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조급한 게 아니라 철저하게 기다리고 또 기도하고 또 침묵하는 것이 얼마나 위력이 있는가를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렇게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 세 가지의 우리의 자세를 갖춰 나간다면은 그 극도의 긴장감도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제 오늘 사 장의 말씀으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사 장의 말씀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보아스가 합법적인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보니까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전개는 보아스가 이런 합법적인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행동과 대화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기에는 보아스가 얼마나 심도 있게 고민하고 대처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화를 통해 어, 그 기업 물을 자와 보아스와 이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성경의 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 텐데, 저는 두 가지의 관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관점입니다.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친족 중에 기업을 물을 자가 지나가는가 안 지나가는가 이렇게 두 눈을 크게 뜨고 살펴봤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기업을 물을 자, 바로 나오미의 가문에 있는 그 땅의 기업을 물을 자가 가까운 친족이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불렀습니다. 여보시오, 이리로 좀 올라와서 앉아보시오. 성문에 같이 앉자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보아스가 그 성읍의 원로가 되는 어른이죠. 우리 성경에서는 장로라고 표현하는데 어른 열 분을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열 명을 초대해서 그 자리에 둘러앉게 합니다. 그리고 이 기업을 물을 자와 함께 중요한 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새 한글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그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말했다. 이제 앉혀놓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몫의 밭을 모압 지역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팔아넘기려고 합니다. 베들레헴에 있었다가 엘리멜렉과 함께 저 모압 땅에 가서 거주하고 있다가 엘리멜렉이, 엘리멜렉이 죽게 되죠. 그리고 나오미가 돌아왔는데 보니까 이 보아스의 친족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생각하기에 이 우리의 형제 엘리멜렉의 몫을 나오미가 이제 처가 되니까 나오미가 팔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대화가 이제 이어가고 있는데 보아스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이 사실을 당신께 알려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이 문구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읽겠습니다. 그 밭을 사시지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앞에서, 여기 원로 어른들이죠. 어른들 앞에서, 또 우리 베들레헴 백성의 원로님들 앞에서요. 그렇게 해서 당신께서 그 집안을 살려내시겠다면, 기업 물을 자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그 집안을 살려내시겠다면 살려내 주십시오. 그 집안을 살려내지 않겠다면 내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내가 아는 대로는 그 집안을 살려내기에 당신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없습니다. 이거는 명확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이 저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자 그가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보아스의 말을 다 듣고 나니까 이제 물 흐르듯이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보아스의 말을 다 듣고 나니 기업 물을 자가 상황을 보니까 이건 내가 해야 될 몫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대화의 방식을 통해서 기업을 물러야 할 당사자에게 오케이라는 대답을 듣게 됐습니다. 아주 놀라운 지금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두 사람의 대화의 내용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을 물을 자에게 대화를 요청할 때에 무슨 방법을 사용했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보아스는 이 기업을 물을 자, 나보다 더 가까운 그 친족 중에 한 사람이 이 사람에게, 잘 들어보십시오. 있는 사실 그대로만 지금 전달하고 있습니다. 전혀 꾸미지 않았습니다. 객관적인 사실만 전달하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처리할 결정은 내가 보아스인 나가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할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모든 내용을 그대로 전달만 지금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대한 대화 방식인가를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대화를 할 때에 대부분 목적을 가지고 대화를 합니다. 그냥 친한 친구끼리 농담 삼아 오늘 어땠어? 뭐 이런 대화 말고요. 중요한 대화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목적을 가지고 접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보아스도 목적을 가지고 접근했습니다. 그런데 목적을 가지고 접근함에도 불구하고 그 방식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답을 들으려고 대화의 내용을 준비해서 가는 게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대화하게 되면 실수를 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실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대화의 중점이 나와 그 사람과의 대화의 중점이, 보아스와 기업을 물을 자의 대화의 중점이 이 대화가 사실에 근거한 내용인가, 아니면 어떤 양쪽 중에 한 사람이 얻어야 하는 목적이 있어서 그 대화의 내용을 이끌고 가고 있느냐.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대화의 중심추가 객관적인 사실을 대화하는 게 아니고 어떤 한 사람의 주도적으로 목적의 내용을 얻고 싶어하는 중심추가 이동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보아스의 자세는 어떤 중심추의 이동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얻어야 하는 것도 명확하게 목적이 있었지만 그 목적을 드러내는 게 아니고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지금 이 상황 속에 일어난 객관적인 사실만 그대로 그 기업을 물을 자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아스의 대화를 보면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욕심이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자기의 목적 달성을 위한 대화가 아니라 철저하게 객관적인 내용을 가지고 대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위력이 있다라는 이유를 밝히고 싶어서 오늘 성경을 보게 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꾸미거나 이렇게 자기 주관적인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지금 나오미가 여기에 와서 그 땅을 팔려고 합니다라고 말하는 사실만 전달했던 이유가, 그 이유가 명확하고 위력이 있어야 한다면 그 이유는 내가 상대방에게 언제나 판단할 자유와 결정할 자유를 부여한다라는 점입니다. 조금 제가 어렵게 표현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 있는 이 보아스가 기업을 물을 자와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대화를 하는 방식을 보니까 보아스가 지금 내가 얻고, 얻고자 하는 게 있으니까 기업 물을 자에게 내가 그걸 얻을 거야 하면서 접근한 게 아니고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일이 이렇게 터졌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라는 사실을 그대로 전달함으로 무슨 효과가 나타나냐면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이제 결정할 시간이 됐다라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사 절 말씀의 마지막에 우리가 읽었지 않습니까? 기업 물을 자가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목적을 얻고 싶어서 접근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싸움이 날 수밖에 없죠. 그렇게 접근한 게 아니라 그의 선택과 그의 결단을 기다려준 겁니다. 무엇을? 사실을 알려줌으로써. 그래서 이 사람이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여러분, 보아스의 대화 방식은요, 감정의 호소가 아니었습니다. 자, 불쌍한 나오미를 보세요 그러면서 그렇게 표현한 것도 아니었고 논리적인 전개 방법으로 설득하는 방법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강요하는 패턴도 아니었습니다. 왜 이런 대화의 방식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대화 방식을 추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감정에 호소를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강요하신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논리적인 설득을 하고자 목적을 달성하신 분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은 복음이라고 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는 그 사실만 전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세상의 빛이라. 내가 세상의 생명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신 겁니다. 그 사실만 전달하니까 그러면 결단하고 선택하고 움직이는 건 누가 할 것이냐? 예수님의 몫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의 몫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독교인의 대화 방식이 돼야 됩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대화를 요청하는 게 아니라 있는 사실 그대로 다 오픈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의 선택을 기다려주고 그것을 가지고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게 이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보아스의 놀라운 정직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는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사실을 이야기함으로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객관적인 판단으로 접근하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열어줬다는 것, 이것이 정말 위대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원리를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립니다. 저도 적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제가 지난주에 화요일, 수요일 날 설교를 원고를 오늘 거를 미리 이미 완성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제 자녀를 만난다면, 제 배우자를 만난다면, 그리고 성도를 만난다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월화 또 세미나를 다녀왔습니다마는 제 신학회, 이 한국교회를 위해서 살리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만난다면 제가 감정적으로 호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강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만났을 때에 논리적으로 그를 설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객관적인 사실을 다 오픈하고 내가 정직하고 내가 객관성 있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함으로 그들로 하여금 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는 하나님 앞에 그 응답의 성취를 또 한 가지 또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의 손주들을 이제 명절에 만날 텐데 어떻게 교육하고 양육하시겠습니까? 또다시 우리의 논리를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감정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경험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보아스처럼 정말로 있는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해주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함께 고민하시겠습니까? 이제 두 번째 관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 대답을 듣는 게요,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런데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라고 선언했던 그 기업 물을 자가요, 보아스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에게 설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그 집안을 살려내겠습니다. 딱 말하고 나니까 보아스가 또 있는 사실 하나 더 이야기해 줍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주냐면 이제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흔쾌히 기업을 무르겠다고 했던 그 선언에, 그 선언을 했던 사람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보아스의 말과 그의 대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나오미, 어, 보아스가 또 말했다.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들이는 날에는 이제 하나가 추가가 된 거예요. 이것 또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보아스가 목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밭을 사들이는 날에는 저기 있는 모압 여자 룻도 맞아들여야 됩니다. 죽은 우리 형제의 아내 말입니다. 우리 형제라는 거예요. 맞죠? 있는 사실 그대로입니다. 죽은 우리 형제의 이름을 잘 들어보십시오. 죽은 우리 형제의 이름을 그가 나누어 받았던 땅에 그 땅에다가 그대로 붙여두려는 것이지요. 이렇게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뭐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이 말씀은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그 가장 가까운 친척이 말했다. 나는 그 집안을 형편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 집안이 나누어 받은 땅에 손해를 입힐 수도 있을 테니까요. 나 대신에 당신께서 그 집안을, 나는 그 집안을 살려낼 형편이 되지 못하니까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한 입으로 그 순간에 지금 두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그 집안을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살려내겠습니다. 어이, 엄청난 사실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는 그 집안을 살려낼 형편이 되지 못합니다. 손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못하니까 당신이 살려내십시오. 갑자기 돌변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걸 중점에서 한번 보시면은요, 오늘 우리의 대화의 방식과 우리의 패턴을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의 말을 다 들은 그 가까운 친척의 마음이 변해버렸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나오미의 손에서 나온 그 밭을 사는 것도 중요했지만 모압 여자 룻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 그리고 그 기업을 물어야 하는 그 땅에다가 이름을 새겨줘야 된다는 거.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지금 기업을 물을 자가 나오미의 밭을 사들입니다. 그러면 돈은 누가 주는 겁니까? 기업을 물을 자가 주는 거지요. 조금 졸리시나요? <laughs> 기업을 물을 자가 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내 돈을 내고 그 밭을 샀어요. 그럼 누구 이름을 새겨야 됩니까?
내가 돈을 줬으니까 내 이름을 새기는 게 맞지요. 그런데 그 죽고 없어진 그 형제 이름을 거기다 새기라고 하니 갑자기 생각이 뻥한 겁니다. 내 건데? 내 건데? 이렇게요. 실질적으로 내 건데 왜 그의 이름을 새겨야 되는 것이냐? 그리고 또 모압 여자 룻은 또 내가 왜 받아들여야 되지? 이 만감이 교차한 이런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기업을 물을 자와 대화하는 보아스의 상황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여러분 보셔야 되는데요. 기업을 물을 자가 하는 말을 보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일을 맡는 자는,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자는 누구냐, 사는 자는 그 기업에다가 내 이름이 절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충격입니다. 두 번째는 손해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누가 일을 하겠습니까? 지금 보아스가 이 대화를 요청하는 것은 보아스가 나오미의 밭을 사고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기업을 무르고 이 하는 모든 일들은 보아스에게는 어떤 이익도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아스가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화의 방식이 위대하지 않습니까? 어떤 목적도 없다는 거예요. 그걸 이뤄봐야 내게는 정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이득도 없다라는 게 누구의 말을 통해서 드러났냐면 보아스의 말이 아니라 그 기업을 물러야 하는 가장 가까운 친족의 입에서 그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아스의 위대한 대화의 방식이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손해보는 일을 하겠습니까? 저로서도 이 말씀을 볼 때에 아, 이게 과연 가능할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사들인 그 기업에 내 이름조차 걸 수 없다? 이게 정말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 이름을 걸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많은 에너지를 쏟아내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저도 목회를 감당하면서 때로는 제가 지난번에 그런 설교를 드렸죠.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이런 변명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저도 목회자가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그런 변명을 하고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이름 좀 내 걸고 싶습니다. 저도 인간인데 연합예배나 이렇게 가보면은요, 우리 교회에서 후원한다고 보냈는데 그 교회도 나오고 다 나오는데 제 이름이 안 나오면 갑자기 마음이 조금 복잡해요. 조금 서운한 게 있습니다, 사실은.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제 이름 석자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저는 목회 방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의 교역자들이 아니라 이전에 있던 교역자들의 그런 이야기를 지금도 조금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주보에도 제 이름이 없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만 있다면 좀 뺐으면 좋겠어요. 그냥 설교자, 그냥 이렇게만 적었으면 좋겠어요.
올라올 때도 오늘도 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름이 드러나지 않으면 마음이 복잡합니다. 내 돈이 투자되었는데 드러나지 않으면 마음이 복잡합니다. 내가 교회에 성물을 기증을 하고 하나님 앞에 바쳤는데 어느 날 내가 바친 그 성물이 사라지고 나면 실족해버립니다. 정말 정말 힘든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도 이제 식사를 제공을 하고 떡과일을 제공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좀 베풀기도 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누는 이런 정말 좋은 우리는 그런 걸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름을 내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름을 내걸어서 이름이 드러나는 것보다 내 이름이 사라지더라도 그 떡과 과일을 먹고 마시는 사람들의 얼굴 속에 행복하고 기쁨이 솟아날 수만 있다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 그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한국교회에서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자, 영남 지방에 있는 한 개 교회라 할지라도요, 서울에 있는, 경기도에 있는 수많은 큰 교회조차도 흔들 수 있는 그런 위력이 우리 교회에서 좀 드러났으면 좋겠는데, 모든 사람이 드러내고자 할 때 우리는 드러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게 우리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 대신에 당신께서 그 집안을 살려내시지요. 나는 그 집안을 살려낼 형편이 되지 못하니까요. 여러분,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는 이제는 없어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변명을 할까봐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실수를 하더라도 아마 여러분보다 제가 더 많이 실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나오미와 룻의 가문을 위해서 합법적인 절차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합법적인 절차를 위해서 전개했던 대화 내용을 보니까 두 가지가 등장을 했지요. 첫 번째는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와 대화하는 중에 있었던 사실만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야기도, 이야기도 사실이었고 두 번째 추가한 이야기도 있는 사실만 전달했습니다. 내 욕심에 따라서 강요하거나 감정 호소도 없었습니다. 논리적인 설득도 없었습니다. 있는 그대로 전달할 때에 오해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오해가 생기지 않으려면 그대로 다 드러내고 대화를 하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런 소통의 방법이 오늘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전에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기업의 이름도 새기지 못하고 재산상 손해가 등장한다 할지라도 보아스의 상황은 무조건 손해보는 방식이었지만, 그러나 보아스는 살리고자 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와 두 번째 관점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기업을 물을 자, 기업을 물을 가까운 친척은 오늘 성경에 보면 나를 위해서 계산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한 번 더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나니. 속내가, 속내가 그대로 드러나 버렸습니다. 나를 위하여 나는 그거 하지 않겠다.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으면 나를 위하여 나 그거 하지 않겠다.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내가 조금 화가 나더라도 나를 위하여 난 그거 하지 않겠다. 내가 열받으니까요. 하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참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보아스는요, 나를 위하여 일한 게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이 일을 했냐면 나오미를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룻을 위해서 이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기업 물을 자를 위해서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보십시오. 이 기업을 물을 자에게 보아스가 두 번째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집안은 깨지게 돼 있습니다. 왜 나한테 얘기 안 했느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왜 내가 손해봐야 되는데 왜 이름을 걸지 않느냐? 그 가문은 박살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사실 그대로를 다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결국에는 기업 물을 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었고 그가 이 길을 가지 않겠노라 결단했을 때 보아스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감당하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쪽은 자기가 살 길을 찾았지만 다른 한쪽은 모두가 살 길을 찾았습니다. 한쪽은 자기의 이익을 따라 모두의 평안을, 평안을 간과했지만, 조금 어려운 표현이죠. 다른 한쪽은 모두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평안을 내려놓았다라는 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보아스가 나오미와 그 다음에 룻과 그리고 기업 물을 자 당신, 이 사람들, 심지어 원로들까지 다 모아놓은 그 자리에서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평안을 내려놓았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 이제 앞으로 험한 길을 내가 걷겠다는 겁니다. 내가 손해보는 길을 걷겠다는 거예요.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나는 그 길을 걸어가겠노라, 이렇게 결단한 모습이 본문에 나타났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누군가와 대화할 때에, 특히 배우자 간에 그리고 자녀와 대화하실 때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목적을 내세워서 관철시키기 위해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결정의 자유를 주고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대화해 나가는 것이 이번 명절 기간이 된다면 화목하지 못하던 가정이 화해하고 아픔이 쌓였던 그 가정이 오히려 부모님을 공경하고 자녀를 존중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리라 생각됩니다. 이 말씀을 잘 가슴에 새기셔서 이번 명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이 넘치고 화평이 넘치는 복된 가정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